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소나무 중에서 곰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곰솔은 잎을 만져보면 잎이 좀 딱딱하죠. 잎이 좀 딱, 딱딱하기 때문에 어, 잎 끝으로 피부를 찔러보면은 따끔하고 아따고 소리가 저절로 나올 만큼 잎이 딱딱하고 뾰족합니다. 그래서 곰솔의 잎은 딱딱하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우리 어, 기본종이 되는 소나무는 잎이 부드러워 가지고 곰솔에 비해서 찔리지 않는다 하는 뚜렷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소나무에, 어, 소나무를 만났을 때 잎으로 어, 손등을 피부를 찔러 보면은 따갑다, 아따고 할 때는 곰솔, 따갑지 않고 부드럽다 하면은 그냥 소나무, 이렇게 두 나무는 쉽게 구별이 됩니다. 쉽게 구별이 되는데 이 곰솔은 주로 바닷가에 해변가에 줄지어서 살고 있죠. 그래서 곰솔을 바다 해자를 써서 바다에 산다 해서 해송이라고도 하고, 이 곰솔은 또 줄기가 우리나라 기본종이 되는 소나무의 줄기는 적색이죠. 붉은색이 돌고, 어, 붉은색이 나기 때문에 적송이라는 말을 쓰는 것이 우리나라 기본종인 소나무인데 반해서 이 곰솔은 줄기의 색깔이 빨간색이 나오지 않고 까맣다 해서 흑송이라는 다른 이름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곰솔을 소나무와 가장 쉽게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요 사진, 요 사진입니다. 요 사진을 보면 요거 겨울눈, 한자로 동아, 동아라고 하는 겨울눈의 모습인데 겨울눈의 모습이 하얀색이죠. 하얀 요런 회백색의 이러한 하얀색을 갖고 있으면은 곰솔이고, 거기에 비해서 이 소나무, 우리 흔히 육지에서 만나게 되는 소나무들은 대개 다 요런 겨울눈, 겨울눈의 요, 요 눈비늘이라고 합니다. 요거 한 개를 눈비늘이라고 하는데 한자로는 아린이라고 합니다. 요런 아린, 빨간색으로 보이는 요 아린이 눈비늘이 빨간색이다. 그리고 요 동화 전체, 겨울눈 전체의 색깔이 빨간색이다 하는 것이 소나무죠. 그게 소나무인데 반해서 이 곰솔은 동화의 색깔, 겨울눈의 색깔이 하얀색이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곰솔은 요 겨울눈이 없을 때에는 그러면 어떻게 구별을 하느냐. 겨울눈이 없을 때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겨울눈이 없을 때는 바로 요 사진을 보면 바로 구별이 되죠. 요 사진을 보면은 여기 어, 잎이 달리는데 잎의 요 아래쪽 부분, 요 아래쪽 가지에 붙어있는 요 아래쪽 부분을 우리는 바로 이렇게 엽초, 한자로는 엽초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잎집이라고 합니다. 잎이 살고 있는 집이다, 하우스다, 뭐 그런 <laughs> 뜻이겠죠. 그래서 요 잎이 살고 있는 잎집, 한자로 엽초라고 하는 어려운 말을 썼는데, 여하튼 잎이 살고 있는 잎집에 보면은 이렇게 잎집의 색깔이 거의 흰색에 가까울 정도로 이런 거의 백색, 흰색에 가까운 이러한 색깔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곰솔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우리 흔히 만나게 되는 이 소나무, 이 소나무들의 잎집을 보면은 여기 잎집은 거의 검은색에 가까운 갈색이죠. 흑갈색이라 하는데, 흑갈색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흑갈색에 갈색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은 소나무. 그리고 어, 잎집의 색깔이 거의 흰색, 백색에 가까우면은, 거의 백색에 가까우면은 요거는 곰솔. 이렇게 구별을 하면 이 겨울눈이 없을 때에도, 겨울눈이 없을 때에도 곰솔을 쉽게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쉽게 찾을 수 있는데, 요, 어, 그 외에도 이 곰솔은 잎의 길이도 조금, 아, 깁니다. 잎의 길이도 조금 더 길어서 보면은, 아, 곰솔의 잎의 길이는 여기에서, 여기에서 요 끝에까지의 길이가 구 센티미터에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구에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게 곰솔인데 반해서 이 소나무, 이 소나무는 잎의 길이가 오에서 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보통 오에서 십 센티미터 되는데 기, 아, 아주 환경이 좋은 데서는 십오 센티미터까지 되는, 아, 긴 것도 있지만은 대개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이 우리나라의 기본종인 소나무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곰솔은 훨씬 조금 더 길다, 구에서 십사 센티미터 정도로 조금 더 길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이 곰솔도 보면은 마찬가지로 잎이, 잎이 이렇게 비틀려 있죠. 이렇게 비틀려 있는데 요 잎의, 어, 잎을 만져보면은 잎이 상당히 좀, 아, 딱딱할 정도로 단단하죠. 단단해서 이 잎을, 어, 손바닥에 눌려보면, 어, 요 끝을 손바닥에 눌려보면은 찔릴 정도로 잎이 딱딱하다. 그래서 잎이 아주 딱딱한 것이 곰솔이죠. 곰솔인데 반해서 거기에 비해서 이 소나무는 잎의 촉감이 부드럽기 때문에 찔러도, 어, 피부에 찔러도 절대로 아프지가 않다. 부드럽다 하면은 소나무이고, 이렇게 곰솔은 찔러보면은 딱딱해서 손바닥이 아플 정도로 딱딱하다 하면은 곰솔입니다.
그 외에는 이제 소나무하고 거의 비슷한데 이렇게 소나무와 마찬가지로 꽃이 필 때는 이렇게 암수가 한 그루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세 가지 해, 햇가지가 봄에 올라오면서 햇가지의 위쪽, 위쪽 끝부분에는 암꽃, 이렇게 암꽃이, 암꽃 이삭이 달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수꽃 이삭이 달립니다. 그래서 암꽃 이삭은 여기 자주색이 많이 도는 붉은색, 이런 색깔로 암꽃 이삭이 달리고, 열매 모습에 보면은 열매에서는 조금 차이가 있죠. 솔방울 열매는 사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가 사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 요 부분이 바로 한자로 실편이라고 하는 솔방울, 아, 솔방울 조각이죠. 요 솔방울 조각 하나, 여기도 솔방울 조각 하나, 여기도 솔방울 조각 하나가 있는데, 여기 요, 요 부분, 요 전체 부분을 우리는, 어, 비후부라고 하고, 비후부 속에 들어있는 요 하얗게, 어, 타원형으로 보이는 요 부분을 우리들은 제부라고 합니다. 어, 우리말로는 제부를 우리말로 하면 배꼽이라고 하는데, 이런 배꼽이 있는데 요 곰솔에서는 요 배꼽 부분에 가시가 전혀 없다 하는 아주 뚜렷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가시들이 보이지 않는데, 거기에 비해서 이 소나무, 소나무들은, 어, 소나무는 보면은 기본종이 되는 소나무에 보면 여기 제부, 그러니까 배꼽 부분, 여기 다이아몬드형으로 되어 있는 요 배꼽 부분에 여기 보면 가시가 하나가 보입니다. 가시가 아주 짧은 가시가 보이는데, 요 사진에서 보면 여기 끝 부분에 가시가 있고, 여기도 보면 요 끝 부분에 아주 짧은 가시들을 이렇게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어, 솔방울 조각 하나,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솔방울 조각 하나인데, 솔방울 조각의 맨 끝 부분에는 항상 짧은 가시를 가지고 있는 것이 소나무죠. 거기에 비해서 곰솔은 그 가시가 전혀 없다 하는, 어, 요 가시가 전혀 없다. 제부의, 제부의 배꼽 부분에 가시가 전혀 없다 하는 뚜렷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곰솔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